Hội nghị Thành phố Sáng tạo Văn hóa Công nghiệp và Công nghệ dành cho các lãnh đạo các doanh nghiệp Việt Nam đã diễn ra tại thành phố Hồ Chí Minh. Các đại biểu đã cùng trao đổi, chia sẻ và thảo luận nhằm mục đích giải quyết các chủ đề về quan điểm khác nhau về ngành công nghiệp đô thị, công nghiệp văn hóa và ngành hội tụ trong kỷ nguyên a i, đồng thời thông qua các nghiên cứu, hợp tác, hội thoại và các công nghệ liên ngành để nuôi dưỡng hệ sinh thái
Của CICON thì sinh nhật mười năm của CICON.
네, 표정이 정말 밝습니다.
sáng tạo, thúc đẩy hợp tác hiệu quả hơn. Đây cũng là nền tảng cho sự phát triển của mọi thành phố, là tính sáng tạo hướng đến nền công nghiệp sáng tạo văn hóa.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시상자분들.
아, 네, 반갑습니다. 어, 한국에서 온 어, 코리아씨이오서밋 이사장, 어, 씨콘 조직위원장 박봉규입니다. 아, 저희 코리아씨이오서밋은 어, 벌써 창립한 지 이십일 년이 됐고요. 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계 인사 약 팔천오백여 명이 어, 아주 각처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시콘이란 도시산업, 문화산업, 융합산업, 어, 세 가지 컨텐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도시산업은 도시정책, 도시디자인, 그리고 도시건설, 도시환경, 도시생활의 전반적인 내용을 포함하고 있고요. 문화산업은 컨텐츠 및 엔터테인먼트, 영화 영상이나 애니메이션, 그리고 패션과 음식 등의 다양한 분야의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융합산업은요, 최근 떠오르고 있는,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로봇, 그리고, 어, 데이터 및 바이오, 헬스케어 등, 어, 그런 어떤 아이씨티를 비롯해서요, 메타버스 및 웹 삼 점 영 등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이 중요한 산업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씨콘 행사는 한국의 코리아씨이오서밋이 주최하고 언제나 한국 정부인 중소벤처기업부, 대통령 소속 국가건축정책위원회, 대통령실 소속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회, 서울특별시나 인천광역시 등이 매번, 네, 저희 시콘의 핵심 가치는요, 어, 첫 번째, 도시와 도시, 기업과 기업, 그리고 회원과 회원이 서로 만나서, 어, 두 번째 가치는, 어, 혁신적인 도시, 문화, 융합산업의 발전 모델을 제안하고 사업 제안을 받았을 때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기회.